안녕하세요. 저는 구세군 인천교회 한문수 사관입니다. 이 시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뵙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을 참 사랑하십니다. 그렇기에 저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꼭 들어야 하는 너무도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바쁘시더라도 끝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개나 돼지의 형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이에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참 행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만들어 놓아 주셨죠. 산의 나무, 공중의 새, 바다의 고기, 이 모든 것을 다 우리를 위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참 행복했습니다. 이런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의 인생에 고난이 찾아오게 되었죠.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의 인생에 모든 질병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름도 알 수 없고 이유도 다 알 수 없는 수많은 질병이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게 되었죠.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의 인생에 저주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저주라 함은 인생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의 인생에 정신적인 질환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멀쩡한데 미치는 것입니다. 사람이 멀쩡한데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사람이 멀쩡한데 공황장애가 찾아옵니다. 죄의 결과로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우리의 인생에 죽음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모든 인생은 이러한 굴레 속에서 태어나서 이러한 굴레 속에서 살다가 아무런 대책도 없이 아무런 대안도 없이 여기서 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길을 찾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인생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절에 가봅니다. 그러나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인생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점을 치러 가봅니다. 그럼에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생의 이러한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길을 찾다가 길을 찾지 못하고 인생의 이러한 문제를 운명으로 돌려버리죠. 그래, 모든 인생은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가는 거야. 운명으로 돌려버립니다. 그래도 그렇지. 비록 인생에 이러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한 번뿐인 인생인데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돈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투잡, 쓰리잡을 하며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돈을 손에 쥐어보지만 행복이 와주지를 않습니다. 내게 명예가 없어서 그런가? 권세가 없어서 그런가? 이제는 명예와 권세를 인생의 목표로 삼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목표한 바대로 그 목표를 이루어 보지만 행복이 와주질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줄 아세요? 여기를 보세요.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행복합니다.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인생에 이러한 문제가 찾아왔다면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되죠. 하나님을 떠난 죄의 결과로 인생에 이러한 문제가 찾아왔다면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내가 곧 생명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실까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다 담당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여기 있던 내가 여기로 옮겨지게 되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정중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시는가요? 여기에 계신가요? 아니면 여기에 계신가요? 이 시간 나 자신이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오늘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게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던 내가 여기로 옮겨져서 이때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행복이 시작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고자 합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시고 이 시간 나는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두 눈을 감고 저를 따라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오랜 세월 방황하다가 이제 돌아옵니다. 예수님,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이 시간 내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 안에 들어와 주옵소서. 이제 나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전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기도를 진실로 드리셨나요? 그렇다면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됨의 행복과 기쁨을 발견하고 함께 누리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우리 구세군 인천교회로 초청하고 싶습니다. 구세군 인천교회로 오시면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복음 안에서 살아나게 되어 삶의 희망을 갖게 될 것입니다. 구세군 인천교회로 오시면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은 복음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 삶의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구세군 인천교회로 오시면 살려내게 됩니다. 여러분은 복음 안에서 사랑하는 이들의 생명을 살려내는 삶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구세군 인천교회로 여러분을 다시 한번 초청합니다. 저와 온 성도님들이 여러분을 기쁨으로 맞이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